그래서 그가 감람산에 간 이유는 습관을 따라 간 것은 다른 것 때문에 간 것이 아니라 기도하기 위해서 습관에 따라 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습관에 따라 간 것이 아니라 그냥 쫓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습관을 쫓아갔다 하는 의미는 평상시에 늘 하던 대로 하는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기도가 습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는 습관에 따라서 하루에 세 번씩 자기 고국의 창문을 열어놓고 자기 고국의 해방을 위해서 하루에 세 번씩 습관에 따라서 기도했어요. 그는 죽는다 할지라도, 그는 사자굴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는 하루에 세 번씩 습관에 따라서 기도하니까 사자굴에서도 사자 입을 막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는 반드시 습관이 되어야 된다. 예수님께서 기도의 습관을 강조하면서 왜 우리가 그러면 이 기도의 습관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오늘 성경에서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가 습관이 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본문 기도해야 살 길이 열리는 겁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기도로 무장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왜 습관에 따라서 이 예수님이 감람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요. 예수님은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십자가를 지는 일이에요. 십자가를 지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 인간인지라 이 십자가의 길을 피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의 시간에 습관에 따라서 가서 기도를 할 때에 그냥 기도한 게 아니에요. 깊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했어요.
그가 여러분 기도가 깊어질수록 그의 마음이 점점점 하나님의 뜻으로 향하기 시작합니다. 사십이 절을 봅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바뀌었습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내 원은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아버지 원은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러니 내 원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아버지 원하는 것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나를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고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그래서 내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짖을 때 응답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면서 그 기도는 어떻게 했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본문 사십사 절에 가면요, 힘쓰고 애써서 더욱 간절히 기도했다. 그 중간의 단어 애써라는 단어가 상당히 소중한 단어예요. 이 애써란 말은 이기기 위해서 운동선수나 군인이 경기나 전쟁할 때 승리하기 위해서 힘쓰는 걸 얘기합니다. 그 예수님이 눈물과 통곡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요 십자가의 정신이요. 왜 제자들을 향해서 기도하랍니까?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승리하라고 주신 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가신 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이 한 주간 우린 고난 주간에 좌절하지 마요. 그냥 여러분 자리에 앉지 마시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